네, 사랑하는 다음 가족 여러분, 오늘 시월 삼십일 아침에 여러분들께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리고 인사드립니다. 음, 오늘 하루도 우리와 동행하시는 주의 성령으로 말미암아서 어, 하나님의 그 천국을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여정 가운데 경험하는 그런 복된 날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음, 오늘 함께 우리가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사십 장입니다. 이제 성막이 완성이 되고 어, 성막을 마지막으로 조립하고, 어, 그리고 그것을 거룩하게 하고 제사장을, 음, 세우는, 음, 그 내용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들을 보면 이제 그동안 다 따로따로 부분 부분 만들었던 것을 이제 조립하는 일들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장 감격적인 순간이죠. 성막은 하나님께서 거처하시는 곳입니다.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곳이죠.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 신랑 되신 하나님께서 신부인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거하시는 곳입니다. 어, 가장 거룩하신 분께서, 어, 죄인들 가운데 거하시는 곳이죠. 나라도 없이, 어, 이집트의 노예로, 이집트의 다스림 가운데 있던 자들을 아내로 삼아서 거하시는 이, 이 모습들, 이 대비 자체가 어, 성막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하늘의 보좌가 있는데 그 보좌와 비교되지 않는 누추한 곳에 그 죄인들의 한복판에 한가운데 하나님께서 성소를 만드시고, 어, 그 안에 주님께서 머무시는 거죠. 어, 가장 거룩한 곳입니다. 어, 그리고 주님께서 어, 함께 하시는, 예, 인간들의 입장에서는 가장 영광스러운, 음, 곳이기도, 음, 하죠. 어, 이 성막은, 음, 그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기름을 발랐습니다. 이 기름을 바른다 라고 하는 것은 구별한다라는 의미가 있죠. 하나님의 것으로 거룩하게 구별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곳에 있는 한 가지 한 가지들은 다 하나님을 위해서 구별된 것들이었습니다. 그래서 함부로 막 아무거나 갖다가 사용하면 안 되고, 어, 하나님의 것으로, 어, 하나님께 합당하게 사용할 수 있어야 됐습니다. 아, 무례하게 그것들을 행하면, 음, 안 되는, 음, 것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어, 이제 구 절부터 이제, 아, 기름을 바르는 일들이 나오고 십이 절부터는 사람을 세우는 일들이 나오죠.
하나님을 섬기는 일들을 감당하는 사람, 하나님과 사람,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그 중개 역할을 하는 제사장들을 세우는 일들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성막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룩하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이 죄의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다스림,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삶을 살아가는 이제 그 기틀이 마련된 것입니다. 어, 저와 여러분들이 잘 아는 것처럼 음, 이 성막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여주죠. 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성막의 본체인 것을 알고 있습니다. 성전의 본체이시죠. 어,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로 나아갑니다. 어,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 앞에 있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음, 하늘의 높은 곳에 있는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실존을 알게 되죠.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이 성막은 음, 본체가 있습니다. 원형은 예수님이시죠. 그 예수님께서 음, 초라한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기름 부음을 받으셨습니다. 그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대제사장으로 이 땅에 오셔서 자신을 주심으로 기름 부음을 받은 자신의 사명을 자신의 십자가에서 이루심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하나님의 성전이 되는 그 일들을 행하여 주신 것입니다. 자, 이제 이 사명이 이제 저희들에게 남은 몫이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렇게 성소, 성막을 세우고, 그리고 이제 기물들을 배치하고, 그리고 그 기물들을 이제 거룩하게 하는 일들을 하는데, 어, 여러분 성경에서는 그리스도인들을 성막이라고, 성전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가정은 하나님께서 구별해 놓으신 거룩한 공동체입니다. 천국 공동체죠. 교회와 가정은 하나님께서 친히 세우신, 가정은 창조의 섭리고, 교회는 구속의 섭리, 구원의 섭리가 되겠죠. 하나님께서 세우신 공동체입니다. 우리 비즈니스의 영역은 우리가 앞으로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계속해서 회복해 가야 하는 영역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성막을 우리가 몇천 년 전에, 뭐 사천 년 전에 유대 광야에 있었던 이야기로만 이해를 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성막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가 거룩하게 해야 되는 것, 우리가 기름을 발라야 되는 것은 단지 하나님을 위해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론과 함께 만들었던 그 성막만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의 몸이 그렇습니다.
우리의 생각이 그렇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그렇습니다. 우리의 가정이 그래요. 어, 이 말씀을 함께 저희가 오늘 묵상하면서, 아, 오늘 하루의 삶을 우리에게 살아가도록 허락하신 그 하나님은 내 몸을 거룩하게 하셨다고 하는 것, 내 언어를 하나님을 위해 구별된 하나님의 신부로 거룩하게 하셨다고 하는 것. 여러분, 기름을 발라야 되는 것은 성전에 있는 기물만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들입니다. 우리는 기름이 아니라 성령의 기름을 우리에게 부으셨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발라주셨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존재가 될 수 있도록 하신 것입니다. 이 말씀 앞에 서서 우리가 주님 앞에 하루를 내어드리면서 함께 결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제가 주님의 것입니다. 오늘 하루 성령으로 어, 나에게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성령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 가정에 나를 세우셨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 가정이 주의 성소, 주의 성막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나를 세워주신 것입니다. 그 자리에서 내 삶이, 내 자리가 하나님의 기름 부어 세우신 자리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를 위해서 구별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기름 부음을 받은 아버지로, 기름 부음을 받은 어머니로, 남편과 아내로 여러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가정을 위해서 기름 부으셨다고 하는 것을 깨닫고 살아가는 것과 그것을 아예 이해하지 못하고 살거나 그것을 모른 채 살아가는 것은 전혀 다른 결과를 낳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를 섬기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구별하셔서 기름 부어 세워주신 거죠. 여러분, 우리 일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비즈니스 공동체, 비즈니스가 하나님 나라 공동체로 세워져 가는 것은 주님의 꿈입니다. 그리고 주님이 다시 오셔서 마지막에 완성하실 바로 그 일이시죠. 주님이 이 성막은, 이 성막을 오늘날에도 회복하시는 분입니다. 오늘날 회복하시기 위해서 아들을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으로 음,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우리를 거룩하게 하신 분입니다. 우리 가정을 거룩하게 하신 분입니다. 우리의 교회를, 이 사회를 거룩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거룩은 하나님 안에 살아가는 거죠. 거룩은 무섭고 이, 이 구세대적이고 딱딱한 개념이 아닙니다. 거룩은 하나님 안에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삶의 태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것으로, 우리를 기뻐 이기지 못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그런 삶으로 여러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별해 주셨습니다. 성령의 기름을 부으셔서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축복을 거두지 않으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가정의 자리, 일터의 자리, 공동체의 자리, 하나님의 기름 부어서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세우신 자로 하나님의 하나님을 위해서 구별한 자로 한 심령이 주의 것으로 변화되는 그 열망을 가지고 계신 주님 앞에 한 가정이 주님의 가정으로 주님의 성막으로 세워지기를 원하시는, 주께서 임재하시는 공동체를 세우기 원하시는 이 세상이 그 주의 함께하심을 알기를 오늘도 간절히 바라시는 주님 앞에서 우리에게 주신 삶의 자리를 주의 기름 부으심 속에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우리 다음의 가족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음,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이 시간 잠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음, 기름 부어 세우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를 덮어주시고 성령의 기름을 부어 주시옵소서. 주를 기뻐함으로 살게 하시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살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삶의 분복을 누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에 우리를 구별해서 부르셨으니 가정의 제사장으로 살게 하시고 우리의 일터의 제사장이 되게 하시고 우리 교회에 기름 부어 하나님 구별해서 세우신 자리들을 감당해 나갈 때 하나님 이 교회가 주의 살아계심과 성령의 놀라운 능력과 역사를 증거하는 주의 공동체로 주의 몸된 교회로 하나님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뿐만 아니라 우리의 평생의 삶이 주 앞에 구별된 인생으로, 구별된 삶으로, 하늘 축복을 누리는 삶으로 주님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니 주님께서 그 삶을 허락해 주시고 또한 그 마음의 작정한 마음의 결단들을 통해서 우리의 가정, 우리의 자녀, 우리의 이웃, 우리의 동료들, 우리 공동체 식구들, 우리와 연결되어 있는 모든 사람들이 주를 보는, 주의 영광을 보는, 주의 기쁨을 보는 하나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사랑하는 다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 기름 부어 세우신 주님을 기뻐하고 그 주님 안에 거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